제가 사제 경험은 많은 건 아닌데 이제 인던 돌면서 효율적으로 세팅해본다고 세팅한 거거든요. 그래서 한번 보시고 참고하실 만한 사항이 있으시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저는 매크로를 하나 설정을 해놨고요. 이 매크로를 어떻게 짜놨냐, 일단 대상 파티 1을 바로 타겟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누르면 바로 이렇게 대상이 바뀌더라도 이 버튼을 누르면 탱커를 바로 타겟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연속 시전을 해서 처음에는 하급 치유 1레벨이 시전되게끔 됐고, 그리고 3초 안에 또 버튼을 누르면 소생이 걸리게끔 해놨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땅벌레를 치다가도 전사의 피가 100 이상으로 떨어졌다. 그러면 바로 하급 치유 이렇게 해서 풀피 만들고, 그 다음에 3초 안에 한 번 더 쓰면 이렇게 소생 걸리면 하얀색 요 네모 표시가 뜨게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떴으면 아, 소생이 잘 들어갔구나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따라다니면서 처음부터 이 힐을 쓰진 않으니까, 그리고 단일 대상에 이 어그로는 전사가 잘 잡고 있기 때문에 법봉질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마나를 아끼는 데 있어서 스킬을 안 쓰는 것도 방법이고 좀 아껴 쓰는 것도 방법이지만 몹을 빨리 잡는 것도 마나를 아끼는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법봉질을 해주고 있고, 전사의 피가 100 정도 떨어졌다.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100이라고 떠요. 그러면 하급 치유를 써줍니다. 제가 이렇게 하급 치유 1레벨, 뭐 3레벨, 아니 2레벨인가? 2레벨이군요. 2레벨이 한 80 정도 되는데, 이거를 그냥 스킬 이름만 떠 있으면 이게 피가 얼마나 차는지가 헷갈리잖아요. 그래서 아예 스킬 이름을 그냥 얼마나 차는지로 적어놨어요. 그래서 딜을 하다가 지금 68 떨어졌죠. 110. 그러면 바로 하급 치유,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 소생까지 자연스럽게 풀피가 되겠죠. 이렇게 해놓고 또 법봉질을 하는 겁니다. 저렙에서는 사실 뭐 그렇게 위험한 상황들이 많이 발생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특히 일반 몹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법봉질 하면서 32, 89, 100 떨어졌을 때 이렇게 걸고서 소생하면 다음 몹 끌기 전에 풀피가 돼요. 그리고 5초를 아시죠? 마나를 사용한 다음 5초 동안은 마나 회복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소생을 걸기보다는 시전이 있는 스킬을 먼저 쓰고 그 다음에 소생을 걸어줘야지 한 번에 마나를 다 사용하고 또 5초 동안 지나면 또 이 마나가 재생이 되기 때문에 5초 룰을 잘 이용하시면 마나를 세이브하면서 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자, 그러면 대상 매크로, 이거 대상 매크로거든요. 대상 매크로는 팩 파티 1, 이게 지금 양꾼하고 섞어서 그런데 어쨌든 파티 1이 이제 최종이기 때문에 탱커가 이렇게 타켓한 대상을 F를 딱 누르면, F로 설정해 놨거든요. F를 누르면 타겟이 되죠. 그러면 법봉질을 하다가 여기를 봤을 때 마이너스 46, 그러면 뭐 소생만 걸어놓고 마찬가지로 법봉질 마이너스 62, 마이너스 77, 뭐 소생만 좀 걸어놓고 이렇게 어그로가 끌리면 테두리에 빨간색이 뜨기 때문에 다른 파티원에게 이렇게 몹이 가게 되면 빨간색이 뜨겠죠. 그래서 그러면 좀 주의하고 봤다가 피가 많이 떨어진다 그러면 소생 정도, 아니면 또 좀 급하면 보호막 써주시면 되죠. 무난하게 잘 가고 있습니다. 제가 해줬습니다. 100 떨어졌다. 만약에 지금 보호막이 이렇게 3개나 있잖아요. 이제 이거 탱커를 바로 타켓할 수 있게끔 매크로를 짜놓은 거고, 요거는 저를 바로 타켓할 수 있게끔 짜놓은 거예요. 저는 자, 그래서 저한테 오는 거는 연속 시전, 바로 저한테 신의 권능 보호막 쓰고 한 번 더 누르면 소생이 걸리게 되어 있고요. 이제 일반 보호막은 그냥 마우스 오버 또는 타켓 아니면 나한테 보호막을 써라, 이렇게 설정해놨습니다. 자, 150 이상 떨어졌으니까 하급 치유를 하고 소생을 걸었는데 150 차이가 이상 나면 바로 큰일, 하급 치유 3레벨을 시전을 해줍니다.
조금 기다려야 합니다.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성불은 이제 여기서부터 조금 어그로 관리를 해줘야 될 필요가 있죠. 최대한 빨리 180 큰일 넣어줘야 되겠네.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조금 기다려야 합니다.